아, 오늘부터 제가 몇 주간 동안 나누는 이 설교는 아, 여러분이 교회를 몇 년 다니셨든지 지금까지 교회에서 듣지 못하셨을 그런 설교입니다. 아, 우리 이 중에 한 여섯, 일곱 명 정도는 아, 저와 같이 또 이 말씀을 아, 작년에 나눈 적이, 재작년에요, 나눈 적이 있는데 아마 대부분 분들은 이제 아, 못 들으신 분이고, 여러분이 제가 목회하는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시려면 아, 이 목사가 어떤 아, 신앙과 철학을 가진 목사인지 여러분도 아셔야 되기 때문에 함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나눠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한 번도 안 들어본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이게 정말 어, 이상한 소리가 아닌가, 아, 이게 정말 성경적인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의심이 드시면 여러분이 들은 내용을 잘 기억하셨다가 어, 검증해 줄 수 있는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나누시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아니면 유튜브에 올려져 있으니까 그 유튜브 설교 내용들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시고, 네, 이거 이단 아니냐, 네, 한번 물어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 바깥에 있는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성경 안에 있는데 여러분이 여태까지 주의 깊게 보지 못하셨던 그런 부분들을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돋는 해 갖게 하소서. 그 중에 한 편이 뭐였습니까? 말씀에 목숨을 걸라 였습니다. 전통과 상식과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믿고 그것에 우리의 삶을 거는 것, 그것이 돋는 해 같은 사람의 중요한 조건입니다. 이 말씀은 이천 년 교회 역사 동안에 감추어졌던 말씀입니다. 분명히 성경 안에 있는데 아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설교하지 않은, 저도 아무에게서도 들어본 적이 없고 어떤 책에서도 읽어본 적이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이 지금 드러나고 여러분에게 증거되어지는 것은 이 시대가 또 바로 지금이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선포되어야 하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판별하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 아, 시편에 백오십 편 중에서 시편의 제목으로 고라 자손의 마스길, 고라 자손의 시, 아, 이런 제목이 달려있는 열두 편, 많게 보면 열네 편의 시가 아, 실려져 있습니다. 고라 자손이 이 시를 지었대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시 중에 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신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 시 아시죠? 또 사십육 편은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팔십사 편에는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의 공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런 주옥 같은 시들, 노래로도 찬송가로도 많이 만들어져 있는 그런 시들이 고라자손의 시입니다. 고라자손은 대체 누구이며 어떻게 이런 시들을 짓게 된 것일까? 그런 내용들을 제가 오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고라자손, 고라자손의 출발이 되는 고라라는 사람이 오늘 이미 민수기 십육 장에 나와 있습니다. 고, 마, 모세와 아론을 거역하여 일어난 반역의 무리들을 이끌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고라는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전년의 역사에 등장하기 전부터 레위 지파의 수장으로 있었던 지도자였습니다. 이미 상당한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지도자들 이백오십 명을 함께 동원하여서 함께 반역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여서 일어난 것은 성막을 짓고 나서 시내산에서 이제 율법이 주어지고 나서 거기서 이제 성막의 설계도가 모세를 통하여서 백성들에게 나뉘어지고 성막을 짓게 되죠. 그 다음에 성막에서 가까이 섬기게 될 레위 지파들을 각 가문별로 이렇게, 어, 그 책임들을 나누어서 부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론 자손의 가문이 제사장직을 맡게 되었고, 어, 고라 자손의 가-, 사람들에게는 성소 안에 있는 성물들을 관리하는 그런 일들이 부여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시은좌, 법궤, 또 금향단, 금촛대 이런 것들은, 어, 법, 이 성막의 다른 부분들은 이제 수레에 실어가지고 이동할 때 수레를 통하여서 옮기게 되어 있는데, 이런 금으로 만든 그런 주요한 성물들은 수레에 실지 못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것은 이 채를 깨가지고 직접 사람들이 어깨로 날라야 했습니다. 근데 그 어깨로 나르는 일을 맡은 사람들이 바로 고라 자손이었습니다. 근데 고라는 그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자기와 자기의 후손들이 그거 수레로 나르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잖아요, 어쩌면. 그런 일들을 하는 것보다 아론의 자손들이 맡았었던 제사장의 직분, 그것이 자기가 레위지파의 수장으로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그 정도의 일이 합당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제사장의 직분을 얻기 위해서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우리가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 너희를 지도자로 인정한 적이 없는데 너희가 왜 스스로 총회 중에 너희를 높이느냐? 이렇게 고라가 얘기를 하죠. 근데 모세가 도리어 말하기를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우리가 분수에 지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너희가 분수에 지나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성막에, 어, 성막의 이 물건들을 옮기고 섬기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직분인데 이것을 가벼이 여기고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내일 아침에 너와 반역한, 함께 반역한 이백오십 명의 모든 장로들이 향로를 들고 거기에 불을 채워가지고 여호와의 성막 앞에 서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가 누구신지, 하나님이 누구를 이 백성의 지도자로 세우셨는지를 하나님 그분이 친히 나타내 보일 것이다. 그렇게 모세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음 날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아, 고라, 고라와 이백오십 명의 족장, 그 지도자들이 금 향로를 들고 네, 섰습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앞으로 가라라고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고라와 이백오십 명의 그 지도자들은 모세의 명령대로 성막 앞에 왔어요. 그런데 이 다단과 아비람은 그 말조차 듣지를 않았어요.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되느냐? 그리고 자기 장막에 있고 그 성막 앞에 나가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장막으로 가라 명하시죠. 그래서 온 회중이 그들의 장막 앞으로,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앞으로 갑니다. 멀찌감치 서라고 말했어요. 같이 있지 말고 멀찌감치 서라. 그래서 모세가 이들의 종국, 이들의 죽음이 다른 사람들의 죽음과 똑같으면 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땅이 입을 벌려 이들을 삼켜서 어느 누구도 본 적이 없는 그런 심판을 너희가 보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 줄 너희가 명백히 알게 될 것이다. 그 말과 동시에 땅이 쫙 입을 벌려가지고 지진이 일어났겠, 땅이 그냥 곱게 갈라졌겠습니까? 천지를 뒤흔드는 지진이 막 일어났겠죠. 진도 칠 점 팔 이상의 그런 지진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땅이 쫙 갈라져가지고 다단과 아비람이 있던 그 장막, 그들의 모든 소유, 처자와 아이들까지, 종들까지 다 땅이 삼켜버립니다. 그리고 그 이백오십 명의 지도자들이 들고 있던 그 향로, 자기가 들고 있던 그 향로에서 불이 확 일어나가지고 그 사람들을 그 자리에서 다 불태워 버립니다. 어마어마한 심판의 역사가 그 자리에서 일어난 것이에요. 온 백성들이 두려워서 엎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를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전에 세우셨습니다. 그리고는 이것이 한 번의 사건으로 그치지 않고 이스라엘 민족 평생의 온 역사 가운데 이어지는 교훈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백오십 명이 들고 있던 놋 향로를 거두어 드리라 말씀하세요. 비록 사람들은 범죄하여서 심판을 받아 마땅하지만 그 향로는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것이니까 너희는 그것을 버리지 말고 거두어 모아 드려라. 그래서 놋 향로를 다 봐가지고 모아가지고 그것을 녹여서 얇은 놋 철판으로 이렇게 만들게 하세요. 그거 그래서 성, 그 성전, 성막뜰에 있는 번제단 그 전체를 그 놋 철판으로 딱 싸라고 하십니다. 전체를. 원래 그것은 조각목으로 나무로 만들어진 것인데 그 위에 아무리 두꺼운 나무로 만들어도 그 위에 번제물들을 태우면 그 나무도 점점 점점 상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무가 상하지 않도록 거기를 노철판으로 이렇게 다 싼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러 나온 모든 사람들마다 반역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를 대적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모든 사람들이 보고 확인하고 교훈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놋제단을 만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부터 고라 자손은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사백 년의 시간이 지나갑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사백 년 동안 성경에 등장하지 않던 사람들이 고라 자손이 등장을 합니다. 역대상 구 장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 종족 형제 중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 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 열조도 여호와의 영을 맡고 그 들어가는 곳을 지켰으며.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그러니까 성소를 섬기는 일을 맡아서 성막의 문들을 지켰다. 그 성막의 문지기로 섬겼다. 그런 내용들이 역대상 구 장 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고라의 자손들은 다 산채로 땅에 삼켜진 거 아닙니까? 고라의 아들들은 다단과 아비람의 자손들처럼 다 땅을 입을 벌려서 다 그 자리에서 죽은 거 아니에요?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처자와 유아들까지 그 모든 소유들까지 다 함께 삼켜진 것은 고라와 또 다른 주동, 고라의 또 다른 주동자인 다단과 아비람에 대한 설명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앞으로 가서 그 장막이, 장막에 있는 그 땅이 벌려져서 그들을 다 삼킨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라에게 내리신 심판은 다단과 아비람과는 다소 달랐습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그 사람들 본인뿐만이 아니라 처자와 유아들과 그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들이 다 땅에 삼켜졌는데 고라에 대해서는 고라만 삼켜졌습니다. 고라의 가족들, 고라의 아들들은 이 심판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몇 장 더 가서 이십육 장에 보면 민수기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킴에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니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은 퍼즐 맞추기예요. 근데 한 번에 다 잘 맞추기 한 번에 쫙 다 나오지 않아요. 성경을 사랑하고 자세히 읽어야 곳곳에 숨어있는 퍼즐들을 발견해서 찾아서 맞출 수가 있어요. 여기 이십육 장에 보니까 그 퍼즐 조각 하나가 나옵니다. 고라만 죽고 고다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이유에선지 고라의 아들들을 살려주십니다. 그리고 수백 년 동안 등장하지 않던 고라 자손이 다윗 시대에 이르러서 다시 성경에 등장합니다. 사백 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사백 년이 지난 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이름은 여전히 고라 자손으로 불려지고 있어요. 이 끔찍스러운 패역과 저주와 심판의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는 것이에요.
사백 년이 지났으면은 좀 사람들이 좀 잊어주고, 어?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여전히 이 가문의 이들의 이름이, 성막 문지기로 있는 이들의 이름이 고라 자손들이라고 불려지고 있는 거예요. 좀 너무하다 싶습니다. 얼마나 수치스러웠겠습니까? 자기들의 눈으로 똑똑히 아버지가 반역에 대한 심판에 의하여서 땅에 묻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당장 이스라엘 무리를 떠나버리고 싶었겠죠. 숨어버리고 싶었겠죠. 그런데 도리어 그들이 그 수치의 이름을 짊어지고 살아가게 하십니다. 사백 년 동안 그 수치의 이름을 떨쳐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오랜 시간 동안 그들에게 맡기셔서 그들이 사백 년 동안 줄곧 해오던 일이 무엇이었느냐? 성막의 문지기입니다. 성막의 문지기, 성막의 그 성막의 그 문에서 문 앞에 딱 서 있으면 뭐가 보여요? 번제단. 불과 한 십 미터 앞에 번제단이 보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성막에 나가서 하루 온종일 그 번제단을 보고 서 있어야 돼요. 밤에도 순번을 정해서 그 번제단을 지키면서 성막의 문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이 고라자손이라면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성인이 되어서 한평생 동안 해야 되는 일이 자기 조상의 그 반역의 결과물을 보면서 평생을 살아가다가 죽어야 돼요. 무슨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이었을 것 같습니까? 나는 우리 조상 고라와 같이 살지 않으리라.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직분을 최선의 직분으로 여기면서 이 직분에 충성하면서 살아가리라. 그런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죽어 마땅한 사람인데, 그런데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고 이 직분을 내게 맡겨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내 분수 이상을 내가 넘지 않으리라. 나에게 주어진 그 일들만 충성하며 살리라. 그렇게 살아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 사백 년의 인고의 시간이 지나가시고 하나님은 고라 자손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역대상 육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말씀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십팔 페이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역대상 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인데요. 아, 삼십삼 절, 아, 삼십일 절부터 제가 읽을게요. 그냥 언약궤가 평안한 곳을 얻은 후에 다윗이 그 아래에 무리를 세워 여호와의 집에서 찬송하는 일을 맡게 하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전을 세울 때까지 저희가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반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 아들들이 이러하니 그핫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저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네. 우리에게 익숙한 그런 이름이 등장합니다. 누구라고요? 사무엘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이 그핫의 자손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핫은 고라의 자손입니다. 즉 사무엘은 고라의 자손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사무엘을 사무엘상 일 장 일 절 때문에 에브라임 지파라고 생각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자가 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증손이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무엘을 에브라임 지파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성경 번역 성경 가운데 표준 새번역, 현대인의 성경 이런 성경에서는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을 번역해서 에브라임 지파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나 성경을 잘 몰라서 이렇게 번역을 한 것입니다. 사무엘은 명백하게 고라 자손이라고 역대상에 그렇게 족보가 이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 나온 족보와 동일한 족보가 역대상에 실려 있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한 지역을 같이 어, 배정받아서 함께 살지 못하고 이스라엘 지파 전역으로 흩어져서 그 지파의 영적 지도자로서 역할들을 했는데, 네, 이 고라 자손 중에 일부는 에브라임 땅에 배정을 받아서 에브라임 땅에 살게 된 것입니다. 사백 년 동안 성막의 문지기로서 패역한 조상의 후손이라는 오명을 가지고 수치와 멸시를 안고 살았던 고라 자손 중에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사백 년의 사사시대 암흑기, 그것을 끝내고 위대한 부흥의 여명을 밝힌 사람이었죠. 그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룬 사사였으며 제사장이었으며 또 선지자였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공직에서 은퇴하면서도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는 자를 결단코 범치 아니하니라 하면서 평생을 기도하는 사명을 감당했던 그 사무엘이 기도하는 일 이외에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감당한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사무엘이 평생 동안에 한 일, 뭘까요? 사무엘은 나쁜 아빠였어요. 어떤 아빠가 나쁜 아빠입니까? 바쁜 아빠가 나쁜 아빠입니다. 사무엘은 바쁜 아빠, 나쁜 아빠였어요. 집에 머물러 있는 적이 별로 없었어요. 왜요? 이스라엘 전역을 순회하면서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면서 살았어요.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무슨 일을 했을까요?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일을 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붓는 그런 장면에 보면 선지 생도들이 나옵니다. 선지 생도가 나오는 것은 선지 학교가 있었다는 것이죠. 네. 엘리야에 의하여서 선지 학교가 시작되기 그 훨씬 전에 사무엘에 의하여서 최초의 선지 학교가 이스라엘 전역에 <clears throat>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 다음 세대 하나님의 사람을 키우는 일을 사무엘이 사무엘이 평생 동안에 한 것이에요. 자기의 고향 마을에 평생 동안 머물면서 사람들을 다스린 것이 아니라 다른 사사들은 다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 한 집에, 자기 집에 머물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온 땅을 순회하면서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그런 일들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 사무엘에 의하여서 일어나게 된 그 하나님의 사람들, 그 사람들 중에 가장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고라 자손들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무엘 자기가 고라자손이니까요. 자기가 고라자손이니까 자기에게 가장 영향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다 키웠겠죠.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사람 중에 중요한 한 사람이 나오는데 바로 헤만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헤만은 다윗이 우리가 좀 있으면 배우게 될 텐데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다윗의 장막에서 찬양하는 찬양대를 세워요. 그 다윗의 찬양, 다윗의 장막의 예배를 책임지는 중요한 세 사람의 찬양 인도자, 예배 인도자가 있었습니다. 시편에 많이 등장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바로 헤만과 그다음에 여두둔과 그다음에 아삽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삼 인의 중요한 핵심 찬양 인도자 중에 한 사람 헤만, 고라자손이었어요. 그리고 사무엘의 손자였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헤만에 대해서 또 배우게 될 텐데요. 그리고 또 여러분이 이미 들어봤음직한, 그러나 이 사람이 고라자손이었는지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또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도자들뿐만이 아니라 다윗의 장막의 예배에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이 바로 고라자손이었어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다윗이 이런 예배를 뻥 하고 터뜨렸는데, 그런데 이 예배가 뻥 한, 한 차례의 이벤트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 찬란한 예배의 시대가 열려, 열려, 열려진 것은 다윗이 시작한 것이 아니에요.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사백 년의 인고의 시간을 지나서 하나님이 사용하기 시작한 위대한 고라자손, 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부흥의 시대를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는 어떻게 열린다고요? 새로운 인재들이 준비될 때에만 새로운 시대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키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이사야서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제까지 농부가 밭을 갈기만 하겠느냐? 언제까지 풀무불에서 재련만 시키겠느냐? 하나님이 그 고난의 풀무 가운데서 그 뜨거운 불에서 연단을 하셨으면 그 불순물을 없애고 재련하는 시간을 거쳤으면 그것을 빼내서 사용하시는 것이죠. 사백 년의 시간 동안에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연단하신 하나님은 이 고라 자손을 찬란한 부흥의 불꽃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루시는 그런 찬란한 도구로 사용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북녘에 칠십 년의 시간을 하나님이 연단하고 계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가장 극렬한 풀무불 속에서 가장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이 시간을 통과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밭을 갈기만 하시는 농부가 아닙니다. 풀무불 속에서 연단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찬란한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실 그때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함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십시다. 함께 기도할 때 주님, 하나님의 비밀들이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숨겨졌던 사람들, 하나님의 숨겨졌던 계획들이 펼쳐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이 역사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말미암아 그것이 온 열방을 구원하는 그러한 그 영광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